이어서 주간 논평 시간입니다. 한반도를 둘러싼 정치 지형이 변화 조짐을 보입니다. 이번 시간엔 한미가 새롭게 구사하려는 동맹 현대화에 대한 논평 전해드립니다.
한미 양국이 외교장관 회담에서 양국이 새롭게 펼쳐나갈 동맹 현대화를 공개 언급한 데 이어 미 국방부 차관이 트럼프 정부의 생각을 밝혔습니다. 8월 6일 KFN 보도입니다.
엘브리지 콜비 미 정책차관은 지난달 31일 이뤄진 한미 국방장관 통화에 대해 한국이 북한에 맞선 강력한 방어를 더 주도적으로 이끌고 있다고 평가했습니다. 콜비 차관은 한국이 대중국 기술면에서도 본보기가 되고 있다고
대북 방어에서 한국의 주도적 역할이라고 쓴 콜비 차관의 표현은 재래식 전력을 활용한 대북 방어에는 한국이 더 많은 역할을 맡고 미국은 대중국 억제에 역량을 집중하겠다는 생각인 것으로 풀이됩니다. 중국이 대만 침공 계획을 노골적으로 드러내고 있는 상황이기도 하죠. 미국이 중국 견제를 위해 주한미군의 활동 영역을 한반도에서 인도태평양 전체로 확대하려는 생각은 주한미군 사령관과 미 합참의장의 발언 등에서 여러 차례 확인된 바 있습니다.
It's an important time our three nations and, frankly, the broad regional security challenges coexist.
주한미군의 역할 조정과 배치 변화, 전작권 전환 등 동맹 현대화 계획의 세부 사안은 곧 있을 한미 정상회담과 후속 실무회의에서 구체화될 것으로 보입니다. 이런 가운데 북한은 미국과 관계 개선을 위한 대화 손짓을 내비쳤습니다. 관련 보도 보시겠습니다.
북한 김여정 노동당 부부장이 이틀째 내놓은 담화에서 김정은 위원장과 트럼프 미국 대통령 사이의 개인적 관계가 나쁘지 않다는 것을 부정하고 싶진 않다고 밝혔습니다. 그러면서도 이런 관계가 비핵화 목적과 한 선상에 놓인다면 상대방에 대한 우롱이라고 강조했습니다.
북한은 미국과의 대화 과정에서 한국을 패싱시키려는 의도를 감추지 않았습니다.
김 부부장은 28일 우리는 서울에서 어떤 정책이 수립되고 어떤 제안이 나오든 흥미가 없으며 한국과 마주 앉을 일도 논의할 문제도 없다는 공식 입장을 다시금 명백히 밝힌다는 입장을 내놨습니다.
김여정의 언급은 최근 들어 부쩍 높아진 북한의 자신감을 바탕으로 하고 있습니다. 특히 러시아와 동맹을 맺고 우크라이나 전선에 참전한 점에 크게 고무된 것으로 보입니다. 중러 해군이 블라디보스토크 해상에서 가진 연합훈련도 북한에 더는 고립된 존재가 아니라 중러와 결속돼 있다는 자신감을 줬을 것으로 보입니다. 동북아 정치지형이 변화 조짐을 보이면서 사회 일각에서 우려가 생겨나고 있음이 감지됩니다. 국제관계는 각국의 이익 추구에 따라 부침을 겪게 마련입니다. 중국을 견제하려는 미군의 전략적 유연성을 수용하며 우리는 북한 문제에 집중해야 한다는 견해가 힘을 얻고 있습니다. 우리 군은 한미동맹을 굳건히 견지하면서 자체 국방력을 강화해 나가는 과제에 더욱 박차를 가해야 하겠습니다. KFN 주간논평이었습니다.